안녕하세요. 한나TV 한나입니다. 오랜만에 역사 스캔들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네요. 최근에 3월 26일 안중근 의사의 순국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컨텐츠를 준비를 했는데 좀 다소 업로드가 늦게 됐네요. 제가 워낙 바빠서. 자, 안중근 의사 의거. 우리 한국인이면 모두 다 알고 있는, 아무리 역사를 몰라도 안중근 의사는 알고 계실 겁니다. 정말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영웅이고 정말 큰일을 하신, 그리고 희생하신 그런 우리 안중근 의사, 정말 우리나라에서는 최고의 영웅이죠. 그런데 안중근 의사를 일본에서는 테러리스트라고 합니다. 그 말에 우리가 어떻게 반박할 수 있을 것인가? 안중근 의사의 의거가 테러가 아닌 이유, 오늘 제가 그것을 준비했습니다. 당연하죠. 당연히 테러가 아닌데 그래도 우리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독도가 왜 우리 땅이야? 이런 것에 대해서 물어보면 당연히 우리 땅이니까 원래 우리 땅이야 라고까지만 얘기하고 이유를 말하지 못하는 경우도 꽤 있거든요. 그렇지만 누군가가 만약에 일본인 친구가 왜 안중근 의사의 행동이 왜 테러가 아니야? 라고 물어봤을 때 우리가 조목조목 조목 반박할 수 있었으면 해서 제가 이 컨텐츠를 준비해 봤습니다. 또 올해가 또 3.1운동 100주년이고 임시정부 100주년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애국심 돋게 좀 컨텐츠를 보시고 기억해 두시고 누군가가 물어봤을 때 반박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안중근 의사의 그날의 그 총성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뭐 거의 다 아시겠지만 1909년 10월 26일 하얼빈역에서 세 발의 총성이 들립니다. 탕, 탕, 탕. 그리고 한 남자는 바로 쓰러졌고 그리고 죽게 됩니다. 그리고 곧 이어서 꼬레아 우라 라는 러시아어로 한국 대한민국 만세를 외치게 되는 안의사가 있었죠. 자, 안중근 의사는 바로 그 자리에서 잡힙니다. 일제에 의해서 잡히고 재판을 받고 결국 사형이 선도되고 3월 26일에 순국하시게 됐죠. 자, 그리고 이때 이제 쓰러진 사람은 바로 누구였냐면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이토 히로부미. 이토 히로부미는 우리나라에게는 정말 원흉이었습니다. 뭐랄까요? 뜯어 죽여도 시원찮을 그런 국가의 원수, 원흉. 왜냐면 을사늑약을 강제로 체결했으며, 그리고 고종이 을사늑약의 강제성을 세계에 알리려고 헤이그 특사를 보냈을 때 그것을 빌미로 고종을 강제 퇴위시켰으며 이어서 군대를 해산시킨 그 인물이죠. 우리나라 입장으로 봤을 땐 정말 평화를 깬 인물이고 또한 이어서 중국까지 침략하려고 했던 동양의 평화를 깬 인물이었기 때문에 안중근 의사는 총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토 히로부미를 쏜 것이죠. 안중근 의사는 완전 그런 전문 저격수인 것도 아니었고 뭐 연습은 물론 했지만 어쨌든 이토 히로부미를 명중시켰고 결국 바로 2시간 안에 죽게 됩니다.
이 사건을 가지고 이제 일본은 테러리스트다, 테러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일단 그러면 테러와 의거가 어떻게 다른지부터 사전적인 의미부터 한번 우리가 좀 조목조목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요, 테러라는 의미는요, 폭력을 써서 적이나 상대편을 위협하거나 공포에 빠뜨리게 하는 행위를 테러라고 합니다. 폭력을 써서 적이나 상대편을 공포에 빠뜨리게 하는 거. 그리고 중요한 건 민간인이라던가 다수의 아무런 죄 없는 사람을 죽이는 것을 테러라고 합니다. 목적 없이. 그러니까 요즘에 말하면 묻지마 살인같이 이런 식으로. 그리고 아니면 목적이 있더라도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죄 없는 사람을 죽이는 게 테러인 거죠. 자, 그렇다면 의거라는 거는 사전적 의미가 무엇인지 제가 읽어드릴게요. 의거는 사전적 의미로 정의를 위해 개인이나 집단이 의로운 일을 도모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정의인데요. 사회 정의라는 것은 어느 시대나 어느 나라나 보편적으로 인정받는 뭔가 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보편 타당한 사실이나 가치, 사익이 아니라 내 개인의 이익이 아니라 공익을 위한 정말 무거운 그러한 사회 정의, 옳은 가치를 정의라고 하죠. 안중근 의사는 우리나라의 정의를 위해서, 동양평화라는 정의를 위해서 총을 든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첫 번째가 안중근 의사의 의거가 테러가 아닌 이유는 바로 첫 번째, 바로 정의입니다. 정의를 위해서 총을 들었다. 그의 정의로운 그 목적성이 있습니다. 테러리스트들은 정의롭지 않습니다. 자기네들의 그런 집단, 알카에다나 IS나 그런 집단의 목적을 위해서 자신들의 그런 종교적인 신념을 포장해가지고 결국은 자신들의 이득을 위해서 불특정 다수를 죽입니다. 정의롭지 못한 행동이죠. 하지만 안중근 의사는 정의로운 목적으로 총을 들었다는 거죠. 동양평화를 깼기 때문에. 그런 정의로운 부분에 대해서 더 얘기를 하자면 안중근 의사는 재판에서 정말 15개의 이토 히로부미의 제목을 조목조목 이야기하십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한국의 명성황후를 시해한 죄, 고종을 폐위시킨 죄, 그리고 이런 강제로 을사늑약을 맺은 죄, 무고한 한국인들을 학살한 죄, 너무나 많죠. 15개나 있습니다. 이것을 조목조목 말해서 재판관에서도 깜짝 놀라서 재판관들도 놀래고 재판장이 술렁일 정도로. 이렇게 이유가 있는, 정의가 있는 그러한 의거였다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또 테러가 아닌 이유 두 번째는요. 그런 그 대상에 있습니다. 바로 대상. 테러라는 건 정말 불특정 다수, 아무나 걸려라. 여기다 폭탄을 설치해서 결국 그냥 아무나 죽여라. 어린애든 여자든 노약자든 아무나. 그렇지만 안중근 의사는 대상이 확실했습니다. 이토 히로부미의 대상이 확실했습니다. 그래서 그를 이제 신문에서 이토 히로부미가 온다는 걸 알고 이토 히로부미 인상착의를 알고 이토 히로부미를 죽이고, 그리고 그래도 실수할까봐 양옆에 일본인 두 명을 땅빵 세 명을 쏜 거죠. 그래서 이토 히로부미 말고도 두 명, 양옆에 있는 사람이 죽었기 때문에, 뭐 다쳤기 때문에 뭐 테러다 이렇게 얘기하긴 하는데 대상이 확실합니다. 목적은 이토 히로부미였고 이유가 확실했고 대상이 확실했기 때문에 또한 테러라고 할 수 없습니다. 테러는 불특정 다수라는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미국의 9.11 테러 다 아시죠? 그 쌍둥이 빌딩 폭파시키고 완전 진짜 불특정 다수죠. 프랑스에서 일어났던 프랑스에서의 그 안타까운 그 프랑스 파리에서 테러도 마찬가지고요. 뭐 아무나 막 쏘고 이런 게 테러죠. 그래서 대상이 확실히 있었고 우리의 목적이 있었고 의도가 확실히 있었기 때문에 또 테러라고 할 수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이제 은닉이라는 부분도 있습니다. 은닉. 테러를 일으킨 사람들은 자기가 숨습니다. 예를 들어 9.11 테러에서는 빈라덴이 계속 숨어 다녔고 잡히지 않으려고 숨고 은닉하고 누군지 모르거나. 그런데 안 의사는 바로 그 자리에서 사실 술렁이는 와중에 숨을 수도 있었고 자리를 피할 수도 있었는데 바로 일부러 꼬레야 오라 외침으로써 나 여기 있다. 잡아가라. 나는 떳떳한 행동을 했기 때문에 날 잡아가라. 테러가 아닙니다. 은닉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이야기를 한다면 또 네 번째 이유는 안 의사는 계속해서 재판관에게 얘기하고 어필했습니다. 나는 대한민국 육군 참모 중장으로 적군의 수뇌를 쏜 것이다. 우리나라는 그때 당시 식민지 상황이었고 전쟁 중이었습니다. 우리는 지금 나라를 잃었고 일본과 선전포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적국의 수뇌를 쏜 거죠. 그러니까 마치 우리가 전쟁 중에 예를 들어서 이제 막 전쟁사를 보더라도 우리가 막 임진왜란 때 그런 왜군의 장수를 이렇게 쏘면은 영웅 취급하잖아요. 그런 거랑 똑같은 거죠. 적국의 수뇌를 쏜 것이죠. 그래서 계속해서 나를 군인으로 취급해줘라. 그리고 국제법으로 재판해달라고 계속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일본은 무시하고 러시아에서 있었던 일인데 그것을 일본인이 재판을 합니다. 러시아로부터 무조건 마구잡이로 인도받아서 일본법에 의해서 일본 재판관이 빨리빨리 진행해가지고 이제 바로 다음에 이 10월 26일에 있었던 의거 다음에 2월 14일에 사형 선고를 하고, 그리고 좀 기다려도 될 것을 바로 이제 한 달 정도 지나고 급하게 3월 26일에 그렇게 사형을 시켜버리죠. 그때 당시 안중근 의사가 동양평화론을 쓰고 있었기 때문에 내가 이 책만 완성하기 조금만 늦춰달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늦춰주지 않았어요. 뭐라도 약간 불안, 캥기는 게 있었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국제법으로 하지 않고 일본법에 의해서 급하게 급하게 이렇게 사형시키려는 의도가 또 있었다는 겁니다. 테러가 아니었기 때문인 거죠. 일본도 스스로 그걸 알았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 이제 안중근 의사는 그때 당시 이제 정말 안중근 의사에게 감명을 받았던 그 일본인 간수가 있었는데 평생을 진짜 안중근 의사를 팬으로서 정말 그렇게 살았던, 평생 막 그렇게 안중근 의사에게 제사도 지내고 그랬던 그 일본인 간수에게 써줬던 그런 이렇게 그런 그 뭐랄까 갑자기 단어가 생각이 안 나네요. 그런 지필목이 있잖아요. 그런 명문, 아무튼 한문으로 쓴 거. 거기 보면은 이런 말이 있습니다. 위국헌신 군인 본분. 그걸 보고 일본인 가수 막 눈물을 흘렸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너가 일본에게, 너는 군인이니까 일본에게 헌신하는 건 그냥 너의 본분이다. 나한테 미안해하지 말아라 라고 이렇게 써줬다고 하는데, 위국헌신, 나라가 힘들 때 군인의 본분으로 헌신하는 건 당연히 군인의 본분이다. 뭐 이런 식의 내용이죠. 그런 식으로 뭐 국가 아니 노심초사 막 이런 식으로 이제 군인으로서의 본분인 그런 글을 많이 남기셨습니다. 붓글씨를 많이 남기셨어요. 이런 식으로 나는 항상 군인이고 나는 육군 참모 중장이고 그렇게 본인을 소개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안중근 의사도 나는 동양 평화를 위해서 이토 히로부미를 처단한 것이라는 걸 계속 어필을 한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형을 당한 것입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소개했던 이 네 가지 이유, 정의에 대한 것, 그리고 대상에 대한 것, 은닉하지 않은 부분, 그리고 마지막 육군 참모중장으로서, 본분으로서, 전쟁 중에 정말 중장으로서, 군인으로서 적국의 수뇌를 쌌다라는 부분. 이런 부분만 하더라도 테러가 아닌 이유는 정말 많습니다. 이 네 가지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누군가가 망언을 막 하고, 한국인도 그렇게 말한 경우도 있어요. 망언을 할 경우 진짜 여러분의 조목조목 딱 이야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런 테러리즘이라는 거는 살인이고 지탄의 처벌을 받는 게 맞습니다. 정말 불특정 다수에게 살인을 저지르고 아무나 막 쏘고. 그런데 안중근 의사의 의거는 정말 감히 감히 거기에 테러라는 말을 붙여도 안 되는 정말 숭고한 정신으로 했던 행동이었던 거예요. 자신의 희생을 다 진짜 감수하고. 그리고 심지어는 근데 이상하게 또 이제 일본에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냥 사람을 죽였으면 그냥 죽인 거고 왜 테러리스트 자꾸 테러리스트 하지? 그래서 제가 또 다른 부분도 혹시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안중근 의사를 테러리스트로 하는 또 다른 이유가 또 일각에서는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권총 때문이다.
자, 안중근 의사가 쐈던 총입니다. 이 총은요, 그 벨기에 FN사가 만들었던 FNM1900이라는 또 브라우닝 소총이라고 말하기도 하는 그런 총인데요. 이 총 안에 들어있는 그 소총이 이렇게 덤덤탄이라고 해가지고요. 덤덤탄. 앞에가 이렇게 십자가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덤덤탄이 왜, 이 덤덤탄을 썼다는 게 왜 도대체 테러리스트야? 라고 물어보신다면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이 덤덤탄은요, 이 총알이 약간 좀 이렇게 브레이크를 걸기 위해서 탄의 형태를 유지를 못하면서 몸 안에서 탁 터진대요. 그리고 그 안에 이렇게 십자 형태로 탄두 앞에다가 표시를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납이 몸에 이제 사람 몸에 납이 흘러나와가지고 이제 무조건 치료를 어렵게 만들고 무조건 죽게 만들고 살상용으로 좀 이렇게 만들어진 그런 총이고, 인체에 좀 불필요한 너무 심한 고통을 준다 해가지고 이때 당시 그 헤이그 협약에 의해서 1907년부터 이 총을 사용을 못하게 정해놓은, 그러니까 이 총은 사용 금지 이렇게 정해놓은 총이었고, 그리고 실제로 테러리스트들이 이 총을 많이 썼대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최근에 노르웨이 테러에서도 이 덤덤탄을 써서 80여 명을 다 죽였습니다. 그래서 이 총알 때문에 테러다, 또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서 안중근 의사가 왜 덤덤탄을 썼는지에 대한 그런 이제 이야기를 찾아봤는데, 첫 번째는 안중근 의사께서 이 총을 직접 구한 것이 아니라 또 다른 독립운동가 분들께서 이걸 구해준 건데, 이 덤덤탄이 살상용으로 어쨌든 효과가 좋았기 때문에 실수할까봐 이제 쐈으면 꼭 죽어야 한다 이랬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다른 분이 그렇게 구해줬기 때문일 것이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앞에 덤덤탄 안에 소총이 십자가를 모양을 안중근 의사가 직접 새겼다는 이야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천주교 신자이기 때문에 그런 십자가의 의미도 있고, 이제 그 총알을 받고 기도를 올렸다고 합니다. 그 천주교의 의미도 있고, 아니면 정말 그 안에 납이 흘러나와가지고 더욱더 살상용으로 효과를 주기 위해서 안 의사가 직접 새겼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하지만 덤덤탄이기 때문에 테러다, 이거는 말이 안 되죠. 앞에서 열거한 것과 같이 불특정 다수도 아니었고, 뭐 이런 정의롭지 않은 그런 이유도 아니었고, 그리고 본인이 스스로 은닉하고 처벌을 감수하지 않은 것도 아니기 때문에 덤덤탄 때문이라고 또 할 수는 없죠. 일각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왜 덤덤탄일까? 무덤덤에서 덤덤인가? 이렇게 <laughs> 왜 덤덤인가를 알아봤는데, 이거는 19세기 영국이 인도를 식민지로 갖고 있었잖아요. 인도 식민지 그 내란을 했던 막 그런 거 있었잖아요. 인도에서 그때 뭐 세포이 항쟁이라든지 그런 내란이 있었잖아요. 그런 내란 진압용으로 인도의 그런 공업도시 덤덤이란 도시에서 이 총을 만들었대요. 이 무기 공장을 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그때부터 이것을 덤덤탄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이렇게 살상용으로 쐈을 경우 좀 그 약간 좀 죽을 확률이 높아지고 인체에 불필요한 좀 아픔을 가까이, 나 왜 고소하지? <laughs> 이토 히로부미 아팠겠네 이러면서 저는 되게 좀 고소한 느낌이 드네요. 자, 어쨌든 덤덤탐이었다라는 그런 부분 때문에 테러다라고 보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자, 어쨌든 그 덤덤탄에 대한 부분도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럼 일본에서는 도대체 누가 안중근 의사의 그 의거를 테러리스트라고 자꾸 얘기하는지 바로 스가 요시히데죠. 일본의 대표적인 극우주의 관방사관, 극우주의에 있는 관방장관이죠. 그리고 뭐 심지어 한술 더 떠서 아베는 살인자고 사형수라는 발언을 했죠. 아베는 731 부대의 그런 아픔을 우리가 아는데 중국인과 한국인을 그렇게 학살해 놓고서 마루타로 실험한 그 731 부대, 솔직히 그건 부끄러워해야 되는 그런 역사인데 731이라는 이런 비행기를 탄다는 것 자체가 아베가 제정신이 아니에요. 진짜 최고의 어그로꾼이고, 정말 극우주의적인 인물이고, 쌍욕 나와. 네, 어쨌든 이렇게 망언을 저지르고, 그래서 이제 일본 내부에서도 테러리스트라는 표현은 옳지 못하다고 보는 그런 경향도 있기 때문에 일본 중의회에서 아베에게 안중근은 테러리스트라는 표현이 일본 정부의 공식 경향이냐라고 이렇게 질문을 올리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베는 이렇게 대답했대요. 안중근은 내각 총리 대신이나 한국 통감을 지낸 이토 히로부미를 살해해서 사형 판결을 받은 인물이다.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다라고 얘기했다고 합니다. 끊임없는 망언이죠. 그래요. 뭐 일본 입장에선 그럴 수 있어라 얘기할 수 있겠지만 독일은 그렇지 않습니다. 독일은 자신들의 그런 2차 세계대전의 그런 과오를 끊임없이 반성하고 후회하고 무릎을 꿇고 진짜 그런 아우슈비츠 감옥에서의 자신들의 만행을 정말 반성을 하는 그런 모습, 진정성 있는 모습이라도 보여주는데, 일본은 언제쯤 그런 모습을 보일 건지 빨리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 아베 총리 지금 계속 연임하는 부분에 대해서 일본도 되게 반대하고 있더라고요. 자, 어쨌든 지금 안중근 의사가 정말 절대 테러가 아닌 이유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안중근 의사는 2월 14일에 사형 선고를 받았고요. 그것에 대해서 불복할 수도 있었을 것인데 안중근 의사의 어머니께서, 조마리아 여사께서 수의를 직접 지어서 안중근 의사에게 주면서 그 편지는 정말 눈물 나죠. 너는 더 이상 구차하게 정말 목숨을 이으려고 하지 말고 그냥 죽어라. 어머니가 그런 말하기 쉽지 않거든요. 내가 만약에 어머니고 내 아들이 죽는다고 하면 진짜 어떻게든 살려고 어떻게 막 항소해 막 이렇게 얘기할 것 같은데 그냥 죽어라. 명예롭게 죽어라라는 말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조마리아 여사도 정말 큰 그릇이고 큰 어머니구나. 큰 어머니의 정말 큰 아들이 나왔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어머니의 마음을 생각을 하면 정말 눈물이 나는 것 같아요.
자, 어쨌든 그래서 진짜 안중근 의사가 그렇게 희생을 했고 그렇게 젊은 나이에 돌아가셨고 정말 이렇게 손가락 하나를 이렇게 안, 정말 이렇게 마른 모습을 보세요. 이건 진짜 일제에 의해서 진짜 얼마나 힘들어 보이는 그런 얼굴이 보이지 않습니까? 돌아가기 전에 그 사진인데 그렇게 굳은 결의를 가지고 의거 활동을 하셨고 그 행동으로 인해서 희생해서 돌아가신 안중근 의사에게 감히 테러라는 말을 쓰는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조목조목 반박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이런 말을 쓰는 게 일본만 쓰는 게 아닙니다. 우리나라 사람들도 쓰는 사람들이 있어요. 심지어는 안중근 의사는 테러리스트고 김구 선생님까지 욕보이고 있습니다. 그들이 뭐 어떤 얘기를 했냐면요. 김구는 지금의 알카에다와 다름없는 악랄한 테러 조직인 한인 애국단을 결성하고 민간인의 희생도 불사하는 잔인한 테러를 자행한 사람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한국 사람이, 정치인이. 바로 친일 식민사관에 찌든 그 뉴라이트 전국연합 대표가 한 말입니다. 국내에 이런 말을 하는, 망언을 하는 이런 친일 사관에 빠져있는 이런 뉴라이트 이런 전국연합이 있다라는 게 정말 그분들의 희생이 진짜 너무 부끄럽고 한국 사람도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 그분들은 그렇게 일본이 좋으면 빨리 제발 일본으로 귀화했으면 좋겠어요. 우리나라 살지 말고. 그런 망언을 계속 저지를 거면. 그런 망언을 하고 그런 망언을 그대로 믿는 학생들이 또 이상한 얘기를 댓글을 달고 학생들이 이상한 사이트를 만들고 이게 나라 꼴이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진짜 화가 납니다. 저는 이번에 임시정부를 보고 와서 더 화가 나요. 김구 선생님이 얼마나 고생을 했고 얼마나 진짜 피신하고 다니면서 진짜 고생이란 고생은 다 하고 진짜 국내에 진짜 제대로 환영받지도 못하고 돌아와가지고 경교장에서 어이없는 그런 마지막을 지냈는데 근데 이런 망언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진짜 한국인이면 진짜 그런 얘기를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오늘 조목조목 테러가 아닌 이유를 알려드렸으니 누군가가 그런 미친 소리를 하면 여러분들이 조목조목 꼭 반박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올해는 2019년 3.1운동 100주년 그리고 임시정부 100주년의 해고 너무나 우리나라에는 뜻깊은 한 해입니다. 그래서 제가 임시정부에 갔다 온 그런 영상들 이제 조만간 편집해서 다 올라올 테니까 여러분들 꼭 봐주시고 많이 주변에 좀 알려주시고, 제가 이거는 그 영상은 진짜 조회수를 올리는 영상보다 여러분들이 그래도 좀 제일 꼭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고, 나중에 기회가 되신다면 꼭 임시정부에 방문하셨으면 좋겠어요. 그 직접 갔을 때 그 감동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안중근 의사의 그 정말 고귀한 의거 활동이 테러가 아닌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고요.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에도 정말 유익한 역사 정보, 유역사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콘텐츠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